한번 마이크를.
어? 한번 마이크를 승인해 보겠습니다.
마이크 여, 여. 혹시 정석훈님인가요?
헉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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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 bro.
기타!
대박.
기타! 황린한테 기타 배우러 왔다.
<laughs>
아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제가
아!
와.
뭐라고요? 제가 정석훈 앞에서.
아, 아, 일단 그 튀니지 공연, 아, 너무 너무 축하드려요.
<laughs>
아이고,
아, 감사해요.
어, 아이고, 감사합니다, 석훈님.
감사합니다.
얼마 전에 공연 너무 멋있게 했다던데.
아, 진짜 멋있다.
야, 근데 너 목소리 좀 깐지난다.
아, 보셨어요? 네. 목소리 깐지난다고요?
진짜
어.
성배는 세상 가벼운데 석훈님은 세상 무겁네요, 목소리가.
아니, 목소리도 잘생겼어.
<laughs>
인정.
아, 진짜. 불공평합니다, 불공평해.
아, 자, 이거 기타 뭐 고민 들어주신다 그래서 왔습니다.
어, 기타 고민.
오, 오, 제가 들어도
뿌뿌뿌.
어, oh my god.
되나요?
아, 예, 당연하죠. 아,
네.
아이고,
제가 다름이 아니라 그 이제 기타를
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.
계속 치다 보니까
<laughs> 네.
예, 황린님의 이제 여- 연습 연습 루틴이 궁금합니다.
아, 너, 오!
오!
어깨 비밀.
아이,
너의,
어깨 비밀이네요.
아이, 아, 이거 제가 여쭙고 싶은데요.
아, 이거 어깨 비밀인데? 어, 서로 더 견제하는.
<laughs>
이거 제가 여쭙고 싶은데요.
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음, 어.
아유,
아, 근데 그런 거 있긴 하겠다. 락, 기, 락 기타리스트와 그 세션 기타리스트의 그 연습 루틴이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.
음. 음.
비슷할걸요?
글쎄요. 아마 기본기는 같아서 이 오히려
좀 방송 좀 해봐요.
아, 근데 진짜로 다르다고 말할 만한 게 없는 게, 예, 이게
아.
네.
뭐라, 뭐랄까 저도 그냥 의뢰 한, 하는 듯이 chromatic하고 그러고서 테크닉 연습, 테크닉 연습 그 교보재 살짝 돌리고 찹빌더라고 하는 정석훈
하고 정석훈 카피하고.
어,
카피하고 <laughs>
<laughs>
에이, 에이,
정석훈 카피하고.
아, 아까 그
아, 그거 봤네요?
에이.
동영상으로 보던데 정석훈 영상을 그
<laughs>
맞아요.
맞아요.
카피하려고 보시던 거였군요.
아니, 실제로 카피도 하지 않았나요?
아유.
근데 정석훈은 황린 카피 안 해요.
어? 뭐야, 갑자기 넌?
<laughs>
뭐야, 갑자기 왜 싸움을 붙여?
지금 석훈님이 말, 말도 안 했는데.
아, 왜? 왜냐면 황린은 영상도 올렸는데.
자, 자, 해명하겠습니다.
<laughs>
이걸 또 받아줘.
그 이제 황린 황린 형은 이게 그 자, 근데 제가 카피를 안 해본 게 아니에요.
네. 오, 어떤 거 해보셨나요?
오.
황린 황린 형의 그 그 Legends Never Die 있잖아요.
오.
오.
그거랑 그 다비님이랑 하셨던 그 리프 있잖아요. 인트로 리프.
아, 마인, 마인.
예, 예, 그것도 제가 카피해보고 했는데 그 느낌이 잘 안 나요.
어. 오, 오, 과찬입니다.
음. 오.
지금 마인 틀렸다고.
아, 아니,
많이 틀린 것 같아, 내 얘기.
마인 틀렸다고 지금.
아, 틀린 줄 틀린 줄 몰랐어요. 저는 저 진짜 틀린 줄 하나도 몰랐습니다. 저는.
아,
<laughs> 이 사람들 이렇게 보기 아 옆에 아군이 없어.
<laughs>
아군이 스크린 너머에 있어 무슨.
<laughs>
아니 석훈 씨 잘 지내요?
<laughs> 네? 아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으이?
네.
<laughs>
아니 요즘 바쁘다고 전화도 안 받고.
아 그때 받았잖아요.
안 받았는데?
둘이 뭐예요 지금?
아, 지금 저희 공적인 자리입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네 맞습니다.
네.
네. 사 사담은 자제하시고 성배님.
<laughs>
<laughs> 두 분이서 두 분이서 원만하게 두 분이서 푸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
아유 네.
아
아, 그래서
아우 아무튼 네.
아 그리고 저도 정석훈 님의 연습 루틴이 궁금해요.
어.
오.
아 이게 제가 이거 이걸 여쭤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제 요새 그 그렇다 이렇다 할 만한 기타 연습을 잘 못한 못하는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은 이제 예 그쵸.
아 저도 비슷한데. 예.
뭔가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막 요새 막
<laughs>
어.
막 그 공연 준비하느라 막 노래 연습을 더 많이 하고
<laughs> 아 맞네요.
아 이제 내 생각에 이거네. 기타는 이제 나는 나는 이제 돌을 텄다.
나도 그 말 할라 했어. 어어 나는 이미 한계점에
<laughs>
<laughs>
어, 할
와, 이거, 이거
도달했다.
게 없고
어.
완전 코리안 프린스 아니야?
이제 김예지나 한번 잡아보자.
<laughs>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그게 아니에요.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
어 약간 고런 바이브인데 지금?
와, 진짜 프린스네요.
점점 손이 손이 녹슬는 게 느껴져요 저는.
저도요.
어.
예.
<laughs> 그래서 어.
그래서 이제 여쭤보러 왔습니다. 네.
아.
이게 도 같으면 그렇게 되나요? 진 다들?
아니요. 이게 사실 이게 마냥 기타를 붙잡고 있을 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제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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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랄까 기타 연습을 한다고 하면은 뭐 그냥 옛날 기타 한창 연습하던 때처럼 이제 네다섯 시간 뭐 여덟 시간 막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는 없잖아요.
그쵸, 그쵸.
맞아요, 맞아요.
이러다 보니까 약간 이게 매너리즘에 쪼끔씩 빠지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뭐 한 한두 시간 연습한다 하면은 크로매틱만 내내 돌리다 나가고 약간 약간 이렇 이렇게 돼
음. 음.
음.
버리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
맞아요.
그럼 서로를 한번, 서로가 서로를 카피해보면 어떠나, 어떤가?
저는 사실 둘이 같이 콜라보 같은 거
어.
어 좋겠다.
영상 같은 거 하나 해봤으면 좋겠어요.
저도요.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콜 콜라보요?
저도 이하 동감.
네.
네. 시간이 더 없어지는.
오.
<laughs> 더 없어지는 거 연습할 시간도 없는데 콜라보 할 거를 만들어 버리는.
어.
이러면서 연습
맞아.
<laughs>
그래 나 그 말 어 정말 말 잘하네.
그리고, 그리고 보컬은 김예지.
따라하지 마.
<laughs>
보컬은 김예지.
<laughs> 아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은 뭐 한번 스 스케줄을 맞춰보고 네 가능하면은 아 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예. 어우. 아 저도 환영입니다. 당연하죠. 아 너무 좋죠.
그럼 다음 주 튀니지 같이 가셔서 영상 하나 찍어 오시는 걸로.
<laughs> 아 네.
예.
티니지 간
아 저 저 비행기표
합니다.
김에 같이
끊어 주시면 갈게요. 저 비행기표 끊어 주시면
아, 저희 캐리어가 하나 남는데 거기 예,
<laughs>
네.
비즈니스 캐리어에. <laughs>
네.
<laughs>
거기
몰래 한번 숨어가지고
<laughs>
네. 거기 살짝 갓난아기처럼 이렇게
<laughs>
<laughs>
웅크려 이렇게 쭈그려 있으시면 장난이고요.
아 너무 좋아요.
아.
너무 좋아요.
<laughs>
너무 좋아.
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
어우.
네.
<laughs>
아 석훈님
아유
네.
석훈님 와주시다니 정말
오랜만이에요. 음.
아, 저 너무 고마워요.
감개가
그러니까요.
어 목소리라도 들으니까 너무 반갑다.
무량합니다. 예. 목소리까지
음.
아유 아니 그러니까 저 집 집 가는 길에 이렇게 들으니까 라디오처럼 재밌더라고요, 이게.
잘생겼어요.
음.
어.
오.
아이고.
저희도 웨일즈 거 한번 놀러 가야죠.
음.
그쵸.
이렇게 놀러 와주시는데.
아유.
음.
저희는 사실 끝나 가지고 모르셨겠지만
그니까요. 얼마 전에 끝났어요.
음.
아, 몰랐어요.
예.
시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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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이 끝났으니까 이제 시즌 투를 하 하겠죠.
<laughs> <laughs> 아유 뭐 한번 한번 기대해
아 정말 전성배 처음 말이었네요.
웨일즈의 음파 연구소도.
보겠습니다.
네.
음.
좋습니다.
아, 놀러와 주셔, 놀러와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
맞아요.
아유 저도 놀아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
가 이제.
네, 안녕히 계십시오.
<laughs>
들어가십시오.
고마워요.
들어가십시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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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십시오. <laughs>
<laughs>